네 시 반까지 하면 되겠지.
아,
아니요.
십칠 번. 자, 빈칸 유형인데 이렇게 단어 두 개짜리 빈칸이 최근에 이제 등장한 겁니다. 난이도가 조금 높아요. 에, 일단 빈칸 문장까지를 묶어야 되겠죠. 처음부터 빈칸 문장이 끝나는 데가 어디예요? Decoration 네 번째 줄까지. 그 다음 B가 시작하는데 거기서부터 보자. 어, 거기서부터 맨 끝에 building까지요. 단서가 보여요?
음, 음.
단서가 안 보여? 그지? 그렇지. 그러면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밑에 선택지를 보니까 선택지에 공통된 게 <coughs> 있나요? <coughs> 그것도 안 보여.
뒤에 거 Function.
음. 뒤에 거는? 아, function 몇 개야? 두 개. Structure 몇 개야?
한 개.
한 개니까 structure 하나를 제끼면 되겠네. 그죠? 그럼 몇 번 아니다?
이 번.
이 번을 빼고 시작하란 말이야. 자, 유진 갑니다. 오케이.
대부분 빌딩들은
어, 대부분의 건물들은
중요한 목적을 가지고 만들어진 특정한 목적을.
오케이. 특정한 목적을 위해서 만들어졌다. 자, for부터요. purpose <coughs> 일 번. 대부분의 건물은 말이야, 어떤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만들어졌대요. 맞니? 그 말은 대부분의 건물은 뭐가 있다는 얘기야?
목적.
어, 목적이 있다. 이 말이지. 자, 보세요. 여기 뭐야? 여기 뭐야?
건물.
음, 건물이죠. 건물. <coughs> 여기 뭐야? 음. 특정한 목적이 <coughs> 있다. 됐습니다. 다음. 근데 그것은
그것은 항상 아닐 수, 존재하지 않을 수 있.
음. 음, evident 뭐야? evident?
명백한.
어, 분명한,
분명 처음.
명백한. 오케이. At first glance 물결. 처음 봤을 때 이 말이죠. 야, 처음 봤을 때는 그게 분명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자, not always니까 항상 분명한 것은 아니다. 처음 봐서는 참 눈에 안 띈다. 그럴 수도 있죠. 그럼 뭔가 모든 건물은 뭐가 있어요?
목
목적이 있어요. 목적이 있어요. 근데 어쩐다고?
목적을 잃어버리고 첫눈에는
어. 첫눈에는 인식이 잘 안 되는 경우도 있다.
불가능.
일단 소재는 뭐야?
목적.
목적이지, 목적. 맞아? 건물은 목적이 있다. 다음.
외부에서
음, exterior는 뭐야? 주어입니다. exterior 뭐야?
외부다.
외관, 외관. 외모 그래도 돼요. 외관은
우리가 보통 처음 봤을 때.
자, what부터 first 이 번 번호죠. 자, 외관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되게 처음 보는 것이다지, what이니까. 우리가 처음 보는 게 뭐야? 외관이야, 외관. 맞아? 처음 건물의 외, 외관을 보게 되잖아. 건물 큰 게 하나 있어요. And 세모.
그리고
음.
앞을 중요시하기 쉽다.
오케이. 자, it 세모 치고 가주어. 쉽다. Just 세모 치고 단지 to concentrate on the front. 정면이지, 정면. 정면에 집중하는 것이 쉽다. 됐어요? 앞면만, 정면만 보기 쉽다. 볼게요. Just to concentrate on front. 됐어요? 앞면만 보기 쉽대요. 앞면만 보기 쉽대. 그게 위에 뭘랑 연결될까?
네.
앞에만 보기 쉬워.
Evident first glance.
어.
외관.
어, 그게 뭐야?
아, exterior.
앞면만 <laughs> 보기 쉬워. 야, 건물이 있으면 우리는 아, 정면에 딱 보기 쉬워. 뭐만 보게 된다는 거야? 처음 보면?
외
외모만 보게 돼요. 뭘 몰라?
목
아, 목적을 인식을 잘 못한다 이 말이지. 이제? 그러면 just to concentrate on the front가 위에 있는 not always be evident로 연결해야 돼. 야, 목적은 눈에 잘 안 띈다는 얘기랑 같은 말이야. 그래 연결이 되지. 야, 목적이 첫눈에 인식이 안 돼요. 첫눈에 인식이 안 돼. 그럼 첫눈에는 뭐만 인식된다고 하는 거야?
외관.
어, 외관만. 이거 잘 써지네. 어.
다음.
이것은
오케이, this 세모 치고.
lead to
이것은 세모 치고 앞문장이죠. 이것은 lead to 초래합니다. <coughs> 다소 다소 뭐를 초래해요? 건물에 대한 어떤 이해를, rather는 다소야. 건물에 대한 어떤 이해를 가져옵니까? 자, 연결해야 돼. 이 말이잖아, 이 말. 외관만 인식을 한다고, 외관만 인식한다고, 외관만 인식한다고, 이해한다고요. 외관만 이해한다고요. 어떤 이해야?
피상적인.
오케이. 그러니까 표면적인, 피상적인 이해지. 외관만 인식하니까 겉으로만 이해하는 거지. 뭐를 몰라 지금.
목적.
아, 목적. 특히나, 자, particularly 세모치고 특히나 if부터 make 때까지 일 번.
만약
음.
요점이
초점이
하나의
사람의 개인적인 반응에 있다면, 어, 초점이 그냥 반응에만 가 있어.
반응
어디요? 형태나 decoration. 뭘까요? 자, form and decoration. Form and decoration. 그게 위에 뭐야?
Concentrate on the
Form and decoration. 장식이나 형태만 가 있어. 그게 뭐야?
exterior.
그렇지. 그게 exterior, exterior, exterior. 아, 무슨 말이야? 외관만 인식하면 그렇다는 거지. 저 그 피상적인 이해가 되는 거야. <coughs> 다시. 건물은 목적이 있는데 목적을 잘 인식을 못해요. 그냥 외모만 보고 있다는 말이야. 그럼 이 사람 계속 뭐 얘기하는 거야? 핵심은?
목적.
이거 얘기하겠지. 야, 건물은 야, 그런 건물이 생긴 목적이 있는 거야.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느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자, B로 갑니다.
이 빌딩의
어, 빌딩의 뭐는 음.
B는 자주 복잡하다.
종종 컴플렉스에 끝나요. 빌딩의 뭐는 복잡합니다. <coughs> 너무 배부르겠다. <laughs> 형편. 입 있냐고 입도 못. 나 이거 어떻게 해? 이거는 그리지 말고 이해를 하기 위해서 옆에다 쓴 거야.
아, 처음에는 뭐라 그랬어요? 건물에 뭐?
외관.
네, 건물에 뭐? 뭐가 있다고?
목적.
목적.
건물은 목적이 있어요. 됐니? 야, 건물은 목적이 있어. 근데 사람들이 건물의 목적을 인식해 못해.
못.
아, 이걸 인식을 못하고요. 뭐만 인식한다고?
외관.
외관만 인식한다고요. 외관 인식만 해요. 그럼 이 사람이 계속 하고 싶은 얘기는 뭐의 얘기야? 목적 얘기를 하는 거지, 계속. 어? 야, 건물에 목적이 있다는 걸 잊어버리면 안 돼. 이런 얘기야. 그럼 일단 빈칸은 아, 빌딩의 뭐는 복잡하다 해서 이 뭐는 뭐랑 관련이 있어야 돼? 목적과 관련이 있어야지. 자, 위에 있는 purpose가 일단은 B로 관련을 시켜야 돼. purpose. 목적은 복잡하다. And 세모치고.
그리고
음. Utilitarian 이런 실용적인, 실용적인.
모든 것은
반드시 실용적인 건 아니야. 야, 복잡하고요. 실용 목적 그러면 되지. 아, 목적이. 또
몰라요.
In a sense of serving a practical purpose, in부터요. purpose를 괄호 묶고요. Utilitarian 뒤에다가 콤마 딱 찍었어. 이거는 앞에 있는 utilitarian이 어렵다라고 생각해서 뒤에 풀어 써준 거야. 콤마를 즉 그러면 돼. Utilitarian이 뭐냐면 serving 기여하는 거죠. 뭐에 기여해? Practical 실용적인 purpose 뭐야?
목.
목적. 실용적인 목적에 기여하는 의미. 그게 뭐야? 실용적인지. 그지? 오케이. 그러니까 serving practical purpose. 자, purpose 동그라미 치고 요게 일단 또 B로 가야지. 야, 건물에 건물에 뭐는 다양하다고? 복잡하다고?
기능.
음, 목적, 목적.
목적.
목적과 관련 있어야지. 목적. 그렇죠? 목적은 다양하다. 음. 그럼 목적과 관련 있는 말을 밑에서 찾아야 되는 거야. 다음 하나 더.
많은 것들은
많은 여기서 뭐야? 많은 건물이겠죠. 많은 건물은 are designed 끊어. 설계됩니다. To express emotion 끊어. 쩌쩌쩌 be designed to 어. 자, 해석 어떻게 해요?
앞에 거. 자, 설계된다. 이거 어떻게 이거 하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
하기 위해서가 우리말이 뭐야?
하려.
두 글자로 하면 하기 위해서가 뭐야? 목적. 음, 이게 목적이지. 그렇죠? To express 물결을 치고 to express가 바로 앞에 있는 또 B로 가야지. 앞에 purpose도 B로 갔죠? 맨 위에 있는 purpose에 다시 내려왔죠? 또 symbolize, to symbolize idea 끊어. To symbolize 물결 치고 그것도 마찬가지 B로 가는 거야. 이건 구체화 예를 들어주고 있는 거야. 뭐뭐 하기 위해서, 하기 위해서 이 말이야. 다 뭐? 건물의 목적, 기능이 다양하다야. 목적하고 연결되는 게 기능이죠. And 세모 치고 this 이것은 말이죠. May influence 영향을 미칩니다. Final form of building 건물의 최종 형태에 영향을 미칠지도 모릅니다. 이런 얘기죠. 자, this는 앞문장. 앞문장. 보세요. 정리. 자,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있다는 게, 특정한 목적이라는 거는 어떤 분명한 목적이 하나 있다는 거야. 에, 뭐가 복잡하다 이랬어요. 복잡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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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뭐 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감정 표현 하기 위해서, 또 하나가 어떤 생각을 상징화하기 위해서.
상징어.
이게 다 목적이야? 뭐가 복잡한 거야? 목적, 이게 같이 가는 거지. 기능. 기능이 복잡하다. 그래야 얘랑 연결된다. 그렇지? 뭐에 대한 얘기야? 건물에는 어떤 특정한 목적이나 기능이 있단 말이야. 그게 목적이나 기능이 결국은 어디에 영향을 미치는 거야? 얘가 어, 형태에도 영향을 미친다. 그 사람이 강조하는 건 건물의 목적이나 기능. 헐.
Restoration이 뭐예요?
네? 어디요?
그 회복?
Restoration은 뭐야? Restore.
회복?
복구, 회복.